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다음 7성 테라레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최강의 거북왕 리자몽입니다. 일정은 2024년 거북왕은 3월 6일 오전 9시부터 3월 13일 오전 9시까지이고 리자몽 재등장은 3월 13일 오전 9시부터 3월 18일 오전 9시까지입니다. 현재는 최강의 이상의 꽃이 진행 중이며 최강 레이드 일정이 전부 공개되었습니다. 최강의 리자몽은 재등장이며 이전에 잡았던 사람들은 잡을 수 없다고 합니다. 거북왕은 1세대 스타팅 포켓몬 꼬부기 최종 진화로 물타입 포켓몬입니다. 특성은 젖은 접시이며 비가 내릴 때 매턴 HP를 회복하는 특성입니다. 특성이 젖은 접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발하기를 사용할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거북왕 종족값은 HP 79, 공격 83, 방어 100, 특수공격 85, 특수방어 105, 스피드 78입니다. 종족값만 본다면 위협적인 부분은 일단은 없습니다만 요즘 패턴들이 너무 괴랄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북왕이 어떤 기술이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강의 거북왕 타입은 강철 테라스탈이며 물 강철 타입 기술은 확정적으로 있습니다. 거북왕이 사용 가능한 기술은 쌍두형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물 타입은 웨이브 태클, 아쿠아 브레이크, 하이드로 펌프, 강철 타입은 러스터 캐논, 얼음 타입은 아이스 스피너, 냉동빔, 땅 타입은 지진, 격투 타입은 깨트리기, 파동탄, 기합구슬, 에스퍼 타입은 사념의 박치기, 악 타입은 악의 파동이나 깨물어 부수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쌍두형으로 나올 것 같으니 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네요. 변화기는 비발하기, 껍질 깨기, 철벽, 겁나는 얼굴, 잠자기, 흑안개, 흰안개, 하품 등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발하기를 깔면서 껍질 깨기를 사용하고 나쁜 효과를 지우는 패턴을 사용한다면 이상의 꽃처럼 괴랄한 난이도가 예상이 됩니다. 그 외에도 까다로운 변화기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포켓몬으로 잡으면 좋을까요? 최강의 거북왕은 강철 테라이기 때문에 약점은 불꽃, 격투, 땅 타입입니다. 땅 불꽃 타입은 물 공격이 확정적으로 있어서 힘들어 보이며 격투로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무쇠손, 강챙이, 코라이돈, 엘레이드, 샤미드 정도가 괜찮아 보이며 어떤 기술을 사용할지 감이 잡히지 않지만 어느 정도 공략이 나온 것 같습니다. 리자몽 같은 경우는 님피아로 아주 손쉽게 클리어가 가능하니 못 잡으신 분들은 님피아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강의 거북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포켓몬으로 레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시나요? 댓글로 공유 바랍니다. 최강의 거북왕 솔풀 공략 영상을 빨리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